이 사회가 많이 약한 이 시대에 저희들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귀한 믿음 덧입혀 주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세상의 악을 바라볼 때에 주의 성령의 영안으로 하나님의 말씀인가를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듣는 귀가 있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세상의 악한 것을 제어할 수 있는 저희들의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나이다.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악한 가운데 있는 때에 저희들이 용감하게 싸워 이겨나갈 수 있는 주님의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19로 인하여 사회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움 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있사옵나이다. 우리 국민들 있사옵나이다. 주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깨닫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는 우리 믿는 성도들 되어서 이 사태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랍나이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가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올라왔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깨닫지 못하고 나의 교만이 더욱더 나타나는 이 시대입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모든 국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위정자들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으로 바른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또한 분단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 나라입니다. 주님, 서로 마음을 열고서 대화로 평화 통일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미워하는 마음을 제거하여 주시고, 우리 인간의 능력과 머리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의 개입이 있지 않고는 이 사태가 해결되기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민족을 불쌍히 여서 이북에서도 특히 지하에서 온전히 주님만을 부르짖는 그 찬양을 같이 이제는 밝은 사회에 나와서 같이 불러줄 수 있도록 속히 통일의 문을 열어주시고 이것을 위하여 준비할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또 귀한 목사님 말씀 붙잡고 선포하는 가운데 저희들이 귀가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의 마음의 생명의 양식으로 저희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미래 세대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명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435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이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한 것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든 성도들 계속해서 영과 진리로 온전히 예배드리는, 예배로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오후 예배는 당분간 중단됩니다. 주중 예배, 새벽 예배와 수요 예배는 계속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22일부터 24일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22일 하루만 목포 만나교회에서 개최되게 됩니다. 네, 노회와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고요. 네, 10월 12일에는 대전 1노회 가을 정기노회가 충남 보령 예향교회에서 개최됩니다. 계속해서 노회와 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총회가 소집인원 제한으로 총회 참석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노회 사무가 좀 있어서요. 이번 주 화요일에 강원도 원주 참빛교회 잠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잠깐 제가 드려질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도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예배하며 특별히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오니 하나님, 예물을 드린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고 풍성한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십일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그 창고와 곳간을 가득하게 넘치게 하여 주시기 원하오며 하나님의 나라의 그 풍성한 뜻이 가정을 통하여서 온전히 넘쳐 많은 이들에게 그 복을 이어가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예물로 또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을 담아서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감사가 더욱더 풍성하게 넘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귀하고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건축 헌금으로 또 선교 헌금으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서 이 교회의 든든히 세워짐을 위하여서 귀하게 예물 드리오니 하나님 예물 사용되어진 곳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사 또 평안하게 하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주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길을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 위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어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길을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가 많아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라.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7절로부터 31절 말씀까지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사흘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아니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함께합니다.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시고 특별히 오래간만에 함께 이렇게 우리가 얼굴을 대면하여 마주하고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우리의 예배가 더욱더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그러기 위해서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되어야 되겠죠. 많이 일을 위해서 많이 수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며, 정상적으로 우리가 함께 부담 없이 또 어떠한 제약 없이 함께 모이기에 힘쓰고, 지난주에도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교회 안에서의 이 식탁의 교제라는 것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같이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 또 공동체적인 어떤 유대감과 이러한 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식사 공동체로서의 온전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좀 세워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면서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하여서 함께 우리가 힘을 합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이제 예수님의 이 마지막 수난의 기사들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수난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그래서 이제 지난주까지 이사야서 53장을 한 4주에 걸쳐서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사야서 53장 하면 늘 생각나는 구절 말씀 있죠. 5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위해 징계를 당하시고 채찍을 맞으셔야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사람들은 생각을 하기를 예수님이 징계를 받아서 고난을 당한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실제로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모든 고난, 사람들은요 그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보고 아, 예수님이 무슨 큰 잘못을 했나 보다, 고난받는 종이 큰 잘못을 했는가 보다, 그래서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 모든 고난과 징계는 내가 당해야 될 고난이었고 내가 맞아야 할 채찍이었으며 우리가 당해야 할 징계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가 이제 이사야서 53장을 이야기하면서도, 아니 그 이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지만, 양이 가진 어리석음, 그렇죠. 양은 순결하고 순백하고 순수하고 참 좋은 이미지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결정적인 한 가지, 양은 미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기의 길을 스스로 찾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양입니다. 앞뒤 분간을 못해요. 그래서 바로 코앞에 있는 것만 그냥 맹목적으로 쫓아가고, 그래서 어때요? 목자가 없으면 양은 곧 죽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한다라고 하는 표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리저리 자기 길로 가기에 바쁜, 자기의 시각은 제한적이고 매우 좁으면서도 그것만 보고 자기에게 맞추어서 살아가는, 그것이 이제 양의 어리석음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목적지를 알지 못한 그 양의 최후는 어떻습니까? 죽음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간다라고 한다면 양의 최후는 사망뿐입니다. 이리저리 유리하던 백성의 어리석음을 보시고 탄식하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런데요, 제자들마저도, 심지어는 제자들마저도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바빴던 어리석음을 우리는 지난 마가복음 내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일찍이 가이사랴 빌립보를 떠나시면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씀하셨죠. 야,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 내가 그렇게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야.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어요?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32절에 보니까 8장 32절에서 붙들고 항변하매 붙들고 항변하매. 우리가 8장 말씀을 살펴보면서도 이야기했던 내용이지만 베드로의 이 반응은요, 굉장히 놀라운 반응입니다. 마치 예수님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마치 예수님을 나무라듯이요, 잘못을 지적하듯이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으며 굉장히 화나고 분개한 표정으로 드러내놓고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고 있었던 베드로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해는 가죠. 선생님이 고난의 길을 가시겠다는데 어느 제자가 예, 어서 고난의 길로 가십시오. 등 떠밀어서 그 고난으로 자기의 스승을 몰아넣을 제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쩌면 지금 당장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들 앞에서 야, 내가 고난의 길을 갈 거야 하면은 아마 우리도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그러시면 안 돼요. 왜 자꾸 고생하시는 길로 가시려고 해요? 아마 그때도 제가 이런 얘기했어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대신해서 좀 고난의 길로 간다라고 한다면 아이고 목사님 어서 가십시오. 등 떠미실 분이 혹시 안 계시겠죠. 네. 예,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말이라도 아니에요. 그러시면 안 돼요. 좀 편안하시 이렇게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에요. 그런데 인지상정의 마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이 조금 이상했어요. 왜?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이 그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 고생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예수님의 길을 가로막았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꾸짖지는 않으셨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반응이 어땠어요? 꾸짖어 말씀하시기를 그랬죠. 예수님께서 꾸짖으셨던 이유, 베드로의 행동이요, 하나님의 일이 아닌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라고 나무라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내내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자리 다툼으로 일관하고 모든 신경을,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까? 누가 오른쪽에 앉을까? 누가 왼쪽에 앉을까? 이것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양같이 주위를 둘러보지 못하고요, 오로지 자기 이익에 몰두해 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묵묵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말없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의 길, 그 수난을 향하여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오셨던 그 길이 바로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침내 마지막 날 저녁, 지난주 우리가 살펴보았던 그 유월절 식사는요, 예수님의 마지막 식사 장면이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것은 늘 우리에게 항상 긴장감을 가지고 오죠. 그리고 예수님이 식사하셨던, 제자들과 십자가를 지시기 전 식사하셨던 그 마지막 식사 장면이 지난 유월절 식사 장면이었고요. 이 밤에 이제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사로잡혀 모든 수난을 겪으시게 될 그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순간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그 평화롭던 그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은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제자들 앞에 내어놓으셨습니다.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나를 팔 것이다. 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이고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했어요? 예수님, 혹시 저는 아니지요? 저는 아닙니다, 주님. 네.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숨죽이면서 소극적으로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가이사랴 빌립보를 떠날 때만 해도 호기에 찬 베드로처럼 예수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가로막았던 제자들의 모습, 자리다툼으로 의기양양했던 제자들의 모습치고는 완전히 기가 죽어있는 모습으로 나는 아니지요.
그렇게 식사를 마치시고 찬미하고 26절의 정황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떡과 잔의 의미를 생명과 대속의 은혜로 가르치신 후에 식사를 마치시고 제자들과 함께 찬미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찬미했다라는 것은 보통 이제 시편에 있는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노래하고 함께 고백했다라고 하는 의미의 내용인데, 아마도 유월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부각시키기 위해서 찬미의 내용들, 그렇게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유월절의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으며, 이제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위해 감람산으로 가셨던 이유는 이제 오늘 본문 다음 내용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궁극적으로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겟세마네 기도하러 하기 위하여 지금 이 감람산으로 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과 함께한 마지막 순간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번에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모두 다 나를 팔리라, 나를 버리리라. 그렇죠? 방금 전 식사 자리에서는 너희 중 하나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 그렇죠? 한 사람의 배반을 지목하셨던 예수님이 이제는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 도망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인데요. 자, 여럿 중에 하나를 지목하셨을 때만 하더라도 나는 아니죠. 좀 도망칠 어떤 그런 근거들이, 구석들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제자들인데, 사실 제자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자는요, 사전적으로 따져보면 제자는 어떻습니까? 배우는 사람들이 제자예요. 스승은 가르치는 사람이고 제자는 배우는 사람. 이것은 이제 보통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로 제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복음서의 시각에서 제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제자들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번번이 제자들을 만나고 부르실 때마다 나를 따라오너라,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 살펴봤던 그 마가복음 8장의 상황에서도 야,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려면, 그렇게 말씀하셔요. 나를 따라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이것이 제자의 본질이고 사명이고 본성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라고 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 그렇게 제자들의 목적과 사명, 즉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그 마지막 순간이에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쭉 해서 따라왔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마지막 순간에 본문의 상황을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게 되면 조금 전 그 식사 자리는요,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마지막 식사 자리였고요. 다음 주에 좀 살피게 되겠지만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후에 이제 타자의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이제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넘겨지심을 당합니다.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하속들에 의해서 대제사장에게 먼저 가룟유다에게서 그 하속들에게로 넘겨지고 그 대제사장에게 넘겨지고 그 다음에 빌라도에게 넘겨지고 또 로마 군사들에게 병사들에게 넘겨지는 어떤 이 넘겨짐의 연속을 따르게 되는데요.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명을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제자들의 모습 아니에요. 제자들의 본질된 모습, 오늘 우리들이 가져야 할 본성, 온전한 모습이 뭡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야 하는 것인데 그 끝을 도망침으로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래요. 너희가 나를 버리리라. 그래서 이제 버리리라 라는 말, 이제 스칸달리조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이 보통 실족하다, 걸려 넘어지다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예요. 우리가 이제 마가복음 안에서 이 용례를 좀 이 용례죠. 스칸달리조의 용례를 좀 찾아보면 가장 먼저 이제 이 단어가 나온 게 4장 17절이거든요. 4장 17절 이 씨 뿌리는 비유에 등장하는 그 돌밭에 해당하는 상황. 보세요. 4장 17절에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여에서 넘어지는 자, 이 자가 이 단어가 스칸달리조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됐어요? 버리리라라고 번역이 됐어요. 이 단어가 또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사용되었냐면요. 6장에서 보면 예수님의 친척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평가합니다. 야, 저 예수는 우리와 함께 있었던 마리아의 아들이고 함께 그 요셉의 아들로서 목숨이며 그의 형제들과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던 그냥 동네에서 보던 그 청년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를 멸시했다라고 하는 표현 가운데 이 스칸달리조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고요. 또 한 곳에서는 이제 9장에 나와요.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야, 너희가 실족하면 안 돼. 너희 손이 범죄하면, 너희 발이 범죄하면, 너희 눈이 범죄하면 잘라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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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에 가는 것이 낫지. 그거 가지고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잘라버리고 하면서 그때마다 실족하다, 손이 범죄하고 발이 범죄하고, 거기서 말하는 범죄라는 단어에 이 스칸달리조, 넘어짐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어떻게 해요? 가장 이 본문의 의미와 뉘앙스와 가장 가깝게 사용된 어떤 본문은 아마도 이제 4장 17절처럼 보여지는데요. 4장 17절처럼 그렇죠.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핍박이 오면 넘어지는 사람들, 어려움이 닥치게 될 때 도망치는 사람들, 왜냐하면 뿌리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이처럼 뿌리가 없어 쉬 말라지죠. 처음에 말씀을 받았을 땐 좋습니다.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그런데 환난과 핍박이 오면 그 뿌리가 얕기 때문에 깊게 심겨지지 못했기 때문에 쉬 말라서 사그러드는 모습들. 돌밭 하니까 문득 떠오르는 것이 베드로라는 사람입니다. 베드로의 이름이, 베드로의 이름은 베드로죠. 네, 베드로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우리가 흔히 베드로의 이름 뜻 하면은 반석으로 이제 압니다. 반석하니까 얼마나 이미지가 참 좋아요. 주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이렇게 다윗의 노래들을 기억하면 반석은요, 안전한 것, 지키는 것, 든든한 것, 서 있는 것, 이렇게 좋은 이미지들이 떠오르는 것이 이제 반석이라고 하는 이미지예요. 맞아요. 베드로의 이름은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예수님도 그 믿음의 반석, 베드로라고 하는 믿음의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베드로의 이름이 갖고 있는 이미지는 든든함, 안전함, 완전함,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한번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될 것. 사실 이제 마가복음 8장의 상황과 마태복음 16장의 상황은 병행구절이라고 해서 같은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같은 상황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를 출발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뭐라고 했어요? 그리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야기가 오늘 너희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어요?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한다라고 하는 말씀하시기 전에 마태복음은 한 가지를 더 설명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넘어지게 하는 자. 여기서 무엇 때문에 넘어지고 있느냐, 넘어지게 하느냐라는 것은 바로 그 돌뿌리 때문에 그런데요. 그 돌뿌리로 상징되는 표현 역시도 같은 단어 페트로스. 예. 베드로의 이름이 이제 페트로스인데요. 페트로가 뭐예요? 반석, 돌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있고요. 든든하고 안전한 이미지도 있지만 반면에 뭐예요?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뿌리로서의 돌도 어떻게 해요? 페트로스. 그렇죠. 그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뿌리로 그 이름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